Opened my mind up to something higher, to something brighter.
친구들 것까지 사서 갑니다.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어, 유- 유진아, 평이 좋다.
그래? 가? 근데 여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아니야? 어, 예뻐.
응.
그림도 심하네. 빨간 시간에. 매연이랑 함께 먹는 피자.
음. 근데 저 안에는 좀 답답할 것 같아.
응. 개맛.
어, 귀여워. 진짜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네. 너무 좋다. 아, 반대구나, 이렇게. 어, 뭐야. <laughs>
얘, 얘 예쁘다, 그치?
음, 되게 특이하다.
공룡은 뭐야? 얘도 얘 예뻐.
음.
아, 귀여워.
와, 예쁘다.
얘 예쁜 것 같아, 루피창.
서울숲 봉땅. 어, 저기 맞아요. 일 번.
성수동일가 봉땅 서울숲점으로.
이거는 피스타치오, 이거는 로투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어제부터 브이로그를 찍어야지 했는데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학교 친구를 만나러 파주에 가요. 그래서 파주까지 친한 언니랑 같이 차를 타고 갈 거여가지고 언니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백팩을 매줬고 자켓에 나시를 이렇게 입고 반바지에 오늘 비가 와서 밑에 레인부츠를 신을 거예요. 이렇게 레인부츠를 신고 보조백으로 마론백을 챙겼습니다. 아니, 레인부츠만 신으면 비가 안 와. <laughs> 멋쟁이 언니. <laughs>
나 여기 정형외과 다니거든.
스키야키 먹으러 왔어요. 아니, 내가 알기로는 샤브샤브는 국물에 고기를 담궈서 익힌.
차이 가는 거야? 담궈서. 어. 베트남 푸꾸옥. 어? 가정에 베트남 푸꾸옥 갔어? 언제 가? 말해. 맛있다. 일하러 와야지. 그냥 별로 아니고 그냥 잘 다녀왔어. 어제 와서 뭐래?
<laughs> 블랙 나와. 가방 예쁜 거 들고 다니네. 한번 보여주세요.
나 블랙 살 거야.
갑자기 코인 노래방. <laughs>
몇 킬로 하지 말고 랩 해야겠다.
이게 무슨 노래인지 잘 모르는데?
지 맘대로 해야지.
어, 그러네. 맞아. 와, 진짜 파주가 엄청 오고 싶었던 카페예요.
있지 않았어?
가평 갔을 때?
가든하우스 가든하우스 맞나 이름?
잘라주세요.
잘라요?
네.
그냥 하나씩 들고 먹을까요?
네. 아니, 정은이 반 개밖에 안 먹는데.
됐어.
<laughs>
맛있지 그럼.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난 그게 더 무서운 거야. 내려오고 싶나 봐.
소금기 이런 거에 좀 약.
어, 귀여워.
나도 화장실 좀 가보자. 예쁜 화장실.
로망이 안 돼요. 안 돼요.
응, 알았어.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인데요. 오후 다섯 시. 제가 어제 파주에 다녀온 것도 있고 그동안 좀 잠을 막 못 자고 그러다 보니 오늘은 좀 쉬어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다가 이제 일어났습니다. 오늘 친구네 부모님이 식당을 오픈하셨다고 했는데 거기가 진짜 옛날에 소문난 맛집이었는데 없어졌다가 다시 재오픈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스킨앤랩 포어베리어 클리어 패드. 이거는 선물 받아서 쓰고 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어, 이거 말고도 막 로션이랑 다른 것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요 선물해주신 것 중에 요 패드를 제일 잘 쓰고 있습니다. 모공이랑 이런 노폐물들을 닦아주는 기능성 화장품이고 진짜 사용하면은 이렇게 얼굴이 조금 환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닥토할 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앰플은 요즘에 기미가 이렇게 끼는 것 같아서 요거 바이오던스 화이트닝 앰플 요거 진짜 잘 쓰거든요. 올려줄게요. 가는 길에 햇빛을 쐬니까 잘 쓰고 있는데 이아이오 크림이거든요. 선크림은 요거 피에이치아비. 이렇게 편하고 단정하게 <laughs> 이렇게 입고 갑니다. 용인 맛집이라고 합니다.
여름 보양식.
<laughs>
아, 공부하셨나 보네.
음.
어, 우리 공부했어.
오, 쩐다.
평양, 평양.
어, 맞아. 그거 몰라?
한국자 떠주시고 드세요. <laughs> 혼자 왔으면 엄청 많을 뻔했다.
훨씬.
진짜 맛이 나네.
짠! 오늘은 낮에 날씨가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반팔에 이따가 입을 티셔츠 <laughs> 그리고 요 시엔느 가방을 개시했습니다. 저의 세 번째 시엔느예요. 무슨 크림 라떼, 이건 제 겁니다. 한 번도 못 봤었잖아. <laughs> 어, 너무 눈부셔. 그치?
잠시 후 유턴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저는 오늘 오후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그 전에 편집을 조금 해놓고 밥을 먹고 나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지만 이렇게 옷을 다 입고 있습니다. 한끼통살에서 구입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떡볶이 맛. 해동을 한 상태여가지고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음, 저의 요즘 점심 이렇게 먹으면 엄청 간단하고 맛있고 아주 좋더라고요. 음, 떡볶이 맛인데 소스가 약간 양념치킨 맛이에요. 제가 며칠째 이렇게 먹고 있는데 질릴만 하잖아요. 근데 진짜 안 질리더라고요. 맛있어. 이렇게 검정색을 멜까 무난하게 핑크를 멜까 고민을 하다가 조금 포인트로 들 수 있는 거는 핑크인 것 같아가지고 핑크로 가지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더워. 여기에 왔습니다. 귀여워. 앉을 데 있나 안에? 에어컨 날씨다, 에어컨 날씨. 어, 그러게.
비주얼 진짜 짱이다. 아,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먹을래. 주세요.
드셔주시라고요?
네. 아. 음, 어, 금갈빵. 속에 아무것도 없네. 없어? 응.
그러게. 아, 이게 탱 있는데?
<laughs> 알겠어? 어, 너무 귀여워.
근데 약간 노란색이네.
응. 어, 맞아.
약간.
예쁜데. 예쁘지? 왜 까먹었지? 오늘은 저거에 여기에 노트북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시엔느 가방에 노트북 챙겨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착색된 게 요즘에 사진을 조금 더 짙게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레이저로 지지고 편집을 하러 카페에 갈 겁니다.